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아니지, 앵그리버드2였지. 미안합니다. 요즘 좀 뭐랄까 기운 빠지는 저 시기가 좀 많아가지고 말이죠. 아시다시피. 아이고, 방송도 어째 간신히 켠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말이죠. 참고로 이거 방송 켜놓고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어쨌든요. 플락은 왜 갑자기 이 모양이냐고요. 돌아온 그 어디 갔어? 예, 일단 미션 아니지. 이건 최근에 들어온 모자 세트는 하우스 인 더 하우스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도록 합시다. 그 어떤 어디 갔어 이거? 왜 안 나와? 아니 프리큐어 말고 오늘은 다른 거라고. 아이고, 너무 갔나? 너무 간 거 같네. 그죠? 아, 그렇지. 여기 있었네. 젠장. 암튼 요 모자 세트예요. 실버도 있겠다. 금요일엔 한번 그냥 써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들고 온 겁니다. 그러고서 오늘은 마찬가지로 1일 도전하고 킹피그 패닉을 조져볼 거예요. 이번에는 미안한데 제가 기운도 살짝 좀 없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말이 없는데 더 많이 없을 겁니다. 아마 멘트 딱히 생각날 거 없으면은 그냥 조용히 갈게요. 저번에는 야밤이라 그랬지만 뭐 지금도 사실 따지고 보면 야밤이긴 하지만 좀 이른 야밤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예. 그리고 뭐 근황 토크 하기에도 근황 토크 같은 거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그러니까 남은 시간대가 말이에요. 그리고 뭐 아직 하이라이트도 아니고 하이라이트에서는 그러면은 이번엔 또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 보스 새끼들 멘트는 갖다가 뭐라고 좀 조져줘야 되나. 아무튼 플락은 아까 보여드린 그 플락으로다가 갔고요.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은 저번에 그 적희밤비 테렌스하고 추가세 출신들로다가 플락 구성해서 간 거 있잖아요. 그거 뭔가 은근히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 나중에 그 플락 한번 다시 써볼까도 예, 여러분들만 원하신다면 다시 한번 또 써보도록 할게요. 아, 물론 그 전에 여러분들 다른 의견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건의 부탁드립니다. 적극적으로 건의 좀 부탁드려요. 닥터님, 이 플락으로다가 1일 도전이나 킹피그 패닉이나 메인 스테이지 진행이라든가 해주세요 하는 거 있으면은 플락 구성을 언제든지 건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든 플락은 건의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네네네. 그럼요. 아무렴요. 그러고 말굽쇼죠.
아, 대신에 살짝 조건 아닌 조건이 있습니다만 할스인더하우스는 꼭 좀 넣어주세요. 안 넣으면은 앵버2 해먹을 맛이 안 나더라 말입니다. 아, 맞다. 나 이번에 플락에 마틸다 안 넣어왔지. 그랬지. 나 플락에 이번에 마틸다 안 넣어왔었구나. 왜 이렇게 마틸다 쓸깍만 보이더라 했더니 오늘은 참 마틸다를 안 갖고 왔네요. 뭐 어쨌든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요렇게럼? Good shot? 그래, 뭐 저 정도면은 밥값은 된 거죠. 저 정도면 밥값 정산은 성공적으로 됐다고 칩시다. 뭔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아니 아쉽다기보단 이상한 것 같지만 어쨌든 뭐 했으면 됐죠. 이거는 그냥 하고 싶어서 말인데요. 하우스 인 더 하우스로 뒤치기 먼저. 보스전 직전에 마무리는 멜로디로 갔다가 뒤쪽을 먹고 앞쪽을 치는 거다. <clears throat> 뭐 대충 이렇게고요. 자, 드디어 저도 기다려왔고 여러분들도 기다려하셨던 우리 일도전 킹피그 패닉의 하이라이트 보스 후드려 패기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보스가 나와가지고 저한테 뺨아리를 쳐맞을까요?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네, 두근 세근 네근. 이번엔 어떤, 아, 느낌이 온다, 느낌이 온다, 느낌이 왔어요. 이 새끼 뭔가 보얼린 보스 같습니다. 보얼린의 보스 같아요. 보얼린의 보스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렇지, 보얼린 안 그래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근데 뭔가 느낌이 좀 많이 까다로운 보얼린 두 번째 보스 같아요. 느낌이. 얘는 내가 얍셉이 발견하기로는 스텔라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혹시 모르니까 스텔라는 최대한 아껴갑시다. 뭐 나중에 다른 보스 나와가지고, 나중에 알고 보니 다른 보스여가지고 좀 그렇게 되는 한이 있더라도 말이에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먹고서는 뒤를 칩시다. 먹고서는 뒤를 치자고요. 뭐 마침 저 얄미운 아브라카다브라 새끼도 저기로 갔으니까 실버로 갖다 찍어요. 아까도 말했죠? 스텔라 혹시 모르니까 가급적 아껴갔다고. 약간 느낌이 왔어. 보얼린 보스 언제 나오나 한번 두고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보얼린 두 번째 보스일 것 같아가지고 뭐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스텔라를 최대한 아껴가는 쪽으로다가, 아시죠? 스텔라 활용한 얍셉이 제가 발견한 거.
마무리는 당연히 우리 하우스 인 더 하우스로 기깔나게. 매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연습량만 좀 많이 잡으시면은 여러분도 하우스 인 더 하우스 저처럼 잘 쓸 수 있어요. 자, 어떤 놈이 나올까요? 아, 보얼린은 맞췄네요. 보얼린은 맞췄는데 <laughs> 병신 새끼! 순발을 틀려먹다니 이런 틀려먹은 새끼를 봤나? 네, 보얼린은 맞는데 두 번째 보스가 아니라 첫 번째 보스였네요. 뭐 나쁠 건 없죠. 나쁠 건 없습니다. 버블스 없다고는 하지만 뭐 나쁠 건 없습니다. 하기는 근데 그죠? 위니피그도 나왔는데 보얼린도 언젠가는 나오겠죠. 그죠? 일단 요리사 새끼 물에다가 잠가 놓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이 다음에 뭘 해야 되느냐? 일단 보스 새끼가 나갈 경로부터 뚫어야 돼요. 오도돗, 응, 꺼져. 저기는 뭐 퇴출 경로니까요. 퇴출 경로니까 내버려 두고요. 스텔라로다가 들쳐나가고 싶긴 하지만 들고 나가봤자 한 아까 구조물 빠개 먹은 데 있죠. 거기에다가 와가지고 멈춰버리면 또 귀찮아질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냥 레오로다가 보낼게요. 레오로다 오른쪽에 있는 꽃을 경유해가지고 왼쪽으로 토스하고 그러고 옳지. 그 기세로 나가세요. 어? 나 어디로 가나? 아하호! 아이고 참내원. 젠장, 보얼린 두 번째 보스인 줄 알고 괜히 간 쫄아가지고 스텔라 아꼈네요. 중간에 그냥 써먹어버릴걸. 어쨌든 다행히도 보얼린 1번이었네요. 보얼린 1번 생각보다 수월하게 잘 깨먹고 기무찌하게 방송 아니지. 방송이 아니라 그 1도전은 패스했습니다. 위니피그 보고 나서 보얼린 보니까 이렇게만 반가울 수가 없네. 응? 이 새끼 오늘은 맥주를 처먹고 왔나? 왜 자꾸 보얼린을 찾고 지랄이죠? 뭐 이 새끼야? 뭐 좋습니다. 한 대 쳐맞을 왕돈이 새끼가 나왔네요. 아, 잠깐만, 오늘도 뭐니? <laughs> 미끼를 깔아놨으죠? 지름길인데 나는 못... 처음 해본 놈이 나올 거죠? 나는 못 이길 거죠? 오, 그래? 하기는 근데 뭐 상관은 없어요. 이 새끼 뭐 그냥 처음에는 못 깨먹고 그러고 나서 다음에 또 따로 나올 세 마리 있잖아요. 그 새끼들 깨먹는 게 어쩌면 훨씬 더 가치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리고 어차피 신규로 나온 애들은 연구도 좀 많이 필요해가지고 당장은 못 깨도 이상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레디보다도 스텔라 쓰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위력은 좀 반감이 되겠지만 괜찮아요. 이삿짐 센터 사장님은 죽지 않아요. 제발! 아, 좋았어! 역시 믿고 쓰는 이삿짐 센터 사장님 김우지? 아하, 근데 뭔가 여기에다가 테렌스를 썼어야 됐나 하는 기분이, 그죠? 그런 기분이 좀 많이 드는데요. 레오로다가 일단 여기 박치기 한번 박아봅시다. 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이러면 하우스 인 더 하우스 쓰고 싶네요. 두 번째랑 세 번째를 좀 동시에 조져버리고 싶어요. 갑자기 그러고 싶어졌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러면 저 속에 있는 놈 처리하기가 좀 뭐한데. 여기는 진짜 테렌스 필요해요. 먹으라고 하고 개텄. 이런 식의 해결사 멜러디가 다행히도 제 플락에 있긴 해서 다행이긴 하지만요. 이거는 레오 쏴야 되니? 저 뒤쪽 놈 처리하고 싶은데 아니다. 뒤쪽 놈은 그냥 밀고 가도 되려나? 그죠? 그래. 이젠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저 뒤에 있는 새끼야 레디 써다가 밀어버리든가 하면은 될 것 같은데. 근데 저 첫 번째 거는 아무래도 블루스만 갖다가는 안 될 것 같아요. 실버로다가 여기를 찍어버립시다. 바로 돌아왔죠? 다음은 장전했던 대로 레디로 갖다가 밀어버리는 겁니다. 아, 물론 이번 보스는 저도 어떻게 깰지 몰라가지고 깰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그 뒤에 놈들을 노리는 거지. 그래. 찍기 안 쓰길 잘했네요. 그죠? <laughs> 이런 찍기신 것도 모르는 병신 새끼를 만나. 뭐 이 새끼야? 아, 뭐 어쨌든요. 무시합시다. 어차피 네. 저는 찍기라고 모르는 그냥 뭐 학교에선 그냥 범생이었으니까요. 고독한 범생이었으니까. 다른 분들 보실 때 다들 보스만 밀어제끼더라고요. 보스부터 먼저 밀어제끼더라고요. 저는 좀 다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스타일대로 출구 먼저 뚫어놓고 그 다음에 보스를 밀어제끼는 그런 방식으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잠깐만. 다른 분들이 저기 출구 먼저 뚫어놓는 거를 갖다가 소용이 없다 라고 판단해가지고 그렇게 했다면은 모르겠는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내가 쓰려고 했던 작전이 뭔가, 그죠? 가치가 있겠는데? 그래가지고 슬쩍 잼 좀 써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잼을 슬쩍 써본 거예요. 이 상태면 뭔가 깨기가 좀 아까울 것 같아서. 일단 혹시 모르니까요. 혹시 모르니까, 그렇지. 안정 좀 됐을 때 그때 실버 한번 써가지고 빠샤! 아이고, 이렇게 돌아와 버리면 좀 나가리인데. 이러면 나가리인데. 안돼, 이렇게 돌아와 버리면 나가리란 말이야. 이렇게 돌아와 버리면 나가리란 말이야. <laughs> 내가 돌아올 줄은 몰랐지? 개같이 부활했으셔? 아이고, 아주 얼굴이 사색이 된가 보죠. 똥 씹은 표정이 아주 보기 좋으셔. 이 새끼가? 그냥 꺼져라. 어차피 승부는 결단난 것 같은데 자꾸 지랄하는 꼴이 참으로 보기 안 좋으셔? 아이 새끼. 에휴, 됐다. 그래도 공략상에 있어서 아주 좋은 거는 얻어갔네요. 응, 패스. 넌 다음번에 두고 보자. 아니, 근데 뭐 어차피 엑기스는 이거가 아니었잖아요. 이거 연구도 좀 더 돼야 되고. <laughs> 족밥 새끼? 꽁마리 빼는 꼴이 참으로 꼬라지가 아주 가관이죠. 목이 좋으셔. 이 새끼가? 좋아. 너는 조합 좀 갈려나고 보면은 두고 보자. 아, 잠깐만. 근데 첫 방이 이거라고? 야, 잠깐만. 첫 방이 이거라고? 아이고, 방송도 좀 점점점 하네. 아니, 그게 아니고 이 새끼 형태 때문에 그래요. 중간에 잘릴 수도 있는 것도 그렇고, 아무튼 형태가 뭐냐면은, 아이고. 예, 아무튼 형태 같다가 그런 거예요. 예. 왜냐면은 이 새끼 뭔가 형태가 고텐버드 5번 같거든. 고텐버드 5번도 상당히 어려워요. 좋아. 레디 나와서 이렇게 밀어서 처리할 수 있을 때까지 그 앞쪽을 갖다가 블루스로 좀 처리를 시도를 한 겁니다. 아, 형태 분리 느낌 쎄한데 뭔가.
제발 내 예감아 틀려라. 제발 내 예감아 틀려라. 제발 틀려다오. 제발 틀려다오. 제발 틀려다오. 제발 틀려야 된다. 그래야만 된다. 고텐버드 5번은 아니어야 된다. 제발 고텐버드 5번만은. 아이고, 눈치 없게 스트라이크 났네요. 확인해봅시다. 아, 이럴수가. 내 예상이 맞았어요. 고텐버드 5번이에요. 좆됐어요.
응? <laughs> 아까 폐하한테 개처발리고 왔더니 나 첫 방부터 이 형태니까는 아주 똥 씹은 표정이 가관이구만 그래. <laughs>
코수염 새끼 쳐웃고 앉았습니다. 꼬라지가 참으로 아주 그냥 죽방 날려주고 싶지만은, 아, 근데 이놈의 고텐버드 5번을 어떻게 하면 좋단 말인가. 일단 출구부터 뚫어놓읍시다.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 출구부터 뚫어놓는 게 좋아요. 이런 퇴출 형태 이 새끼는. 그래. 이거 출구 뚫기 되니 친구? 일단 해봅시다. 저 끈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거든요. 좋아. 일단 출구는 완벽하게 뚫어놨어요. 출구는 완벽하게 뚫어놨습니다. 얘로 퇴출시켜보자. 보스도 끌어내려 놓고요. 근데 진짜 문제는 이 다음부터예요. 고텐버드 5번이 왜 이렇게 어렵냐면 중력장애 6첫방인 거는 그렇다 치고 보스가 이렇게 무한 울프거든. 다른 어떻게 깨먹을 수 있는 얍세비도 쉬운 게 없어요. 그냥 퇴출을 시켜야 돼. 천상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타이밍 맞추기가 아주 고역이야. 이런 식으로, 어? 일단 맞히긴 맞췄어요. 맞히긴 맞췄습니다. 맞히긴 맞췄는데 이 다음이 좀 문제네. 이물질도 좀 거슬리고요. 나가 이 새끼야. 나가 이 새끼야. 제발 좀. 어? 으아. 보스도 비명 지르고 싶고 나도 비명 지르고 싶은 괴성의 현장입니다. 응? 누가 보면 이 새끼 We Are the Champion 외치고 온 것 같으죠? 이 새끼가? 나 보헤미안 랩소디 안 봤다.
안 말씀 말고 다음엔 더 어려울 것이오.
이 새끼가? 아, 뭐야. 또 아까 전 그 형태야? 설마 이거 고텐버드 5번 새끼 또 나오는 건 아니겠지? 제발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첫방 형태는 좀 달라요. 첫방 형태는 좀 다르긴 합니다. 형태는 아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 미묘하게 달라요.
근데 형태가 비슷한 걸로 봐서는 약간 느낌이, 설마 이거 또 나오는 건 아니겠죠? 설마 이거 또 나오는 건 아니겠죠? 또 나오는 건 아니어라. 제발 좀. 제발 부탁드리니까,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부탁드리니까 아까 전 그 새끼 또 나오지 마세요. 제발. 첫방 형태부터 비상구 레이더가 삐용삐용하고 울리고 자빠졌단 말입니다. 제발. 아, 이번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엔 고텐버드 5번이 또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응, 안 맞음. 안 맞고 저거까지 다 뚫고 갈 거야. 예, 아니긴 한데 어떤 새끼인지는 아직은 감이 오지 않아요. 그나마 아는 거 딱 하나가 또 중력장이라는 거, 또력장이라는 거, 중복장이라는 거. 뭔 소리지? <laughs> 네, 구조물 두 개 이상은 확정적으로 조질 수 있어요. 근데 이건 다 조지겠는데? 그래. 스트라이크면은 그나마 다행이지. 그래, 잘 돌아왔다, 친구. 그래, 이번엔 뭔데? 어떤 새끼? 아, 이럴 수가. 이 새끼는 싱가포크 마지막 보스입니다. 싱가포크 마지막 보스예요.
어? <laughs> 여기서 내가 나올 줄은 몰랐으시오?
저 제사상 돼지머리가 아주 띠껍게 쳐웃고 앉았습니다. 이거 참. <laughs> 저 새끼 그리고 끌어내려면은 마틸다나 실버 같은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끌어내려면, 그죠? 일단 다른 건 다 생각 밖으로 놔두고요. 일단 길부터 뚫죠. 길부터 뚫읍시다. 잠깐만, 혹시 블루스로 갔다가 투입 되려나 저거? 물론 그래도 맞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예요. <clears throat> 뭐 시도는 좋았다. 시도는 좋았다고 칩시다. 블루스 이 쓰레기 새끼들. 이라고 말하고 싶고요. <laughs> 예. 인생. 실버 저거 안 나오냐? 멜러디가 있긴 하지만 이러고 얘한테 뱉어버리면 퇴출. 아, 됐습니다. 와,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해내네요. 실버 없이 이렇게 해내버렸습니다. 와. 그래도 뭐 싱가포크 마지막 보스는 새들만 제대로 갖춰지면은 그래도 상대해볼만은 하니까요.
치! 운도 좋으셔. 하지만 다음번에도 너는 진짜로 끝났으쇼.
이 새끼가? 아, 근데 여러분, 중간중간에 이렇게 왕돈이 나올 때 멘트를 갖다가 다음엔 만만치 않을 거야 이런 멘트 쳐대는 거, 이게 제일 무난할 것 같지 않아요? 아, 근데 뭐야, 오늘은 죄다 대나무 숲이네? 엑스트라들은 그냥 죄다 대나무 숲이네요? 중력장 두 개에 막 이번엔 일반 대나무 숲이야? 하이고 참내원. 좀 꺼지시고. 그리고 이놈은 어떤 놈일 것 같냐고요? 모르겠어요. 아직 감이 안 잡혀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감이 잘 안 잡혀요. 모르겠으면은 그냥 뭐 조져 나가는 걸로다가. 안돼, 저거 처리됐어야 되는데 레오로 처리하면 되죠. 그러고 각 좀 잘 맞춰서 이렇게! 아이고 젠장! 콧물폭탄 각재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여러분, 초심자분들은 특히 레오 쓸 때는 그냥 드립다 꼬라 박는 식으로다가 쓰십시오. 그게 차라리 속이 편합니다. 좋습니다. 저 새끼 쳐졸고 앉았는 틈에 스텔라로 슬쩍 아래쪽까지 손보기 시도를 좀 해주는 겁니다. 제발, 제발 좀 떨어져라. 안 떨어지면 뭐 멜러디 쓰면 되는 거고요. 아니다, 떨어지려나? 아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멜러디 씁시다. 아, 제발. 하다못해 포탈로라도, 압박이라도, 압박이라도 제발. 옳지, 좋았어. 옳지, 좋았어. 와, 틸다도 없는 하늘에 <coughs> 틸다도 없는 와중에 이렇게 깨먹다니. 근데 얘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냐? 에이, 몰라. 일단 밀어. 일단 밀어붙이고 봅시다. 어떤 놈들이 나올지는 몰라요. 그래. 뭐야, 끝이야? 아, 그렇지. 이러면 너무 좋죠. 레디 또 들어왔고요. 레디랑 블루스, 스텔라 하우스 인 더 하우스 갔다가, 자, 보스야, 면상을 내비. 아, 이 새끼입니다. 이 새끼 나왔어요. 지혜도 오랜만인데.
어? <laughs> 이런 형태인 줄은 몰랐지. 아주 급급한 챕터일까봐 긴장한 꼬라지가 다 비치는구만. <laughs>
네, 암튼, 예, 각설하고, 이 새끼는 어떤 새끼냐면요, 룩셈버드 두 번째 보스입니다. 뭐, 초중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어쨌든 말이죠. 블루스로 먼저 밀어버려야 될까요? 일단 밀어봅시다.
얘는 옛날에는 아래쪽에 출구 뭐 뚫린 것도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한때는 정말 노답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출구라도 뚫려가지고 그나마 좀 해볼만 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뭔가 할 같은 초장거리로다가 밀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야만 뭔가 좀 닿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지. 됐어요. 됐습니다. 그렇지. 이러면은 건져 올릴 수 있지. 이러면 건져 올릴 수 있어요. 레디로 갔다가 꺼져 임마. 이거는 퇴출인가요? 퇴출입니다. 해냈습니다. 해냈어요. 야, 이거를 지름길도 거의 깰 뻔한 와중에 이럴 순 없으죠. 아니, 내가 어떻게 구성했는데 뭐 지름길 못 깰 거 알고서는 일반 길에 아주 극혐스러운 대나무 숲들만 골라가지고 깔아놨는데 아주 극혐이죠. 이럴 순 없으죠. 어쩌라고 이 새끼야. 좆까 임마. 좆까 임마. 닥쳐. 닥쳐 이 새끼야. 닥쳐 이 새끼야. 아, 제사상 돼지머리 꺼져버려. 아, 이걸 또 이렇게 해냈습니다. 가뜩이나 지름길에서는 또 지름길만 바로 깨먹어버리느라고 이렇게 암튼 일반 루트로는 어떤 새끼가 나오는지 안 보였는데 이걸 또 이렇게 건져내게 되네요. 여러분, 이래서 제가 그랬죠. 손해볼 거 없다고. 예, 손해볼 거 없다고요. 중간에 살짝 연결 상태 때문에 잘려먹은 거는 뭐 그냥 냅두도록 합시다. 그렇게 뭐 딱히 중요한 엑기스도 아니고 하니까. 자, 일단 일일 도전 킹피그 패닉 어찌저찌 해냈다는 뉴스와 함께 이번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덕파 덕파 덕파.